안녕하세요. 홍길동입니다. 보통 처음 자기소개를 할 때 인사를 하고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대부분이 이 안녕이라는 단어를 제대로 발음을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사실 이 안녕이라는 단어는요, 굉장히 발음이 어렵습니다. 니은, 니은, 이응이 어, 합쳐져서 그렇기 때문이죠. 그래서 할 때 정확하게 한 박자를 쉬라는 의미보다는 안녕이라는 단어를 명확하게 말씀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숫자 일을 써놨습니다. 자, 한번 들어보세요. 안녕하세요. 홍길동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홍길동입니다. 훨씬 더 명확하게 자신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게 드릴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죠. 안녕하세요. 홍길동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홍길동입니다. 자, 이렇게 홍길동에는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